오늘은 오월 이천이십일 년 오월의 첫 주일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린이 주일, 특별히 어린이를, 어린이를 앞에 두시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목은 첫 번째가 되는 길이라고 정했습니다. 함께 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어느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이 집에서 예수님은 어, 뭔가를 아시는 듯이 한 가지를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습니다. 너희가 길에서 무엇 때문에 다투었느냐? 제자들이 그런데 대답을 못했습니다. 사실은 누가 더 위대하냐? 제자들이 여러 명 있는데 누가 더 위대하냐? 이렇게 다퉜기 때문입니다. 저마다 다른 제자들을 누르고 내가 더 위대한 사람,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를 바랬기 때문에 서로 논쟁하고 다퉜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다툼의 이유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십오 절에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일 등, 하나님 보실 때 첫 번째가 되고 싶으면 사람의 끝이 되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면 되는 것이다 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제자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한 어린 아이를 데려다가 제자들 앞에 세우셨습니다. 실제로 보여주신 겁니다. 당시 예수님이 사시던 때는 여성과 더불어 어린 아이는 가장 약자였습니다. 약자 중에 약자. 인구 통계를 하면 포함시키지 않는 숫자, 어린아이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아주 보잘것없고 존재 자체가 인정되지 못하는 그런 사람, 어린아이입니다. 이런 어린아이를 그 가운데 세우신 겁니다. 그리고는요, 안아주셨습니다.
안아주시면서 삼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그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이런 어린아이 하나도, 약자 중에 약자인 어린아이를 섬길 수 있는, 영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첫째가 될, 첫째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너희끼리 내가 권력을 갖고 예수님의 오른쪽 왼쪽에 앉고 그러면 내가 위대한 사람이 될 거야. 높은 사람이 될 거야. 이것이 아니고 가장 약자 중에 약자, 보잘것없는 이런 어린아이 하나도 내가 영접하는 것, 영접하면 결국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 보실 때 첫 번째가 되는 삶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국 사람이죠. 사람을 영접하고 내가 사람을 누르고 위로 올라간다는 생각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되 소중하게 가치 있게 똑같이 대하고 똑같이 정말 가치 있는 존재로 여겨줄 때 그렇게 행동하고 사는 인생이 첫째 가는 인생입니다. 우리 모두 꼭 기억해야 됩니다. 위대한 인생은, 하나님 보실 때 좋은 인생은 내가 어떤 능력이나 힘을 갖고 어떤 큰 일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아니고요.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의 가치는 사람을 대하는 것에 있습니다. 보잘것없는 한 사람 한 사람까지도 가치 있게 소중하게 대할 때 그 삶이 바로 하나님 보실 때 첫 번째가 되는 삶입니다. 당연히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을 먼저 그렇게 대해야 되겠죠. 가족에 대해서. 교회 성도와 믿음의 사람들을, 또 심지어 길을 가다가 또 내 집에 있는 누구라도 정말 그 사람이 약자일지라도 세상에서 보잘것없는 사람일지라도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일지라도 심지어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핍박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 원수까지도 정말 기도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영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이것이 가장 가치 있는 첫 번째 되는 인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회가 세상이 어떻게 되어 가더라도 우리는 정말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누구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치 있게 여기는, 내 가족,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당연하고요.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소중하게, 소중하게 여기며 영접하는, 섬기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알았습니다. 첫째가 되는 것은 내가 싸워서 누구를 누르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마치 종처럼 가장, 가장 낮은 자리에서 어떤 사람이라도 가장 약하고 보잘것없는 사람도 품고 섬기며 사는 것이, 가치 있게 여기며 사는 것이 바로 첫 번째 되는 인생입니다. 제자들 바뀌었을까요? 제자들끼리 야, 우리가 잘못 생각했다. 네가 예수님 오른편에 앉아. 나는 그냥 섬기는 사람으로 살게. 아니야, 네가 그래. 베드로야, 네가 그래라. 야고보야, 너가 그래라. 이렇게, 이렇게 됐을까요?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고 위해주는 그렇게 변했을까요? 제자들 절대 아닙니다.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한순간도 어쩌면 조금도 바뀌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방금 전 분명 예, 사람을 영접하라 라는 이야기를 말씀을 들었는데 요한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주 잘했다는 듯이 예수님께 한 가지 사건을 꺼내 놓았습니다. 삼십팔 절에 선생님, 사실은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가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님, 사실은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사람이 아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있었습니다. 우리를 따르지 않아서 따끔하게 혼을 내고 금지시켰습니다. 분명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는데 이유가 우리를 따르지 않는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우리 열두 명의 제자인데 우리도 모르게 우리 밑으로 그 제자가 되지 않고 우리 허락도 없이, 아니 감히 우리가 예수님의 첫 번째 되는 제자들인데 우리 허락도 없이 우리를 따르지 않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아, 이런 마음으로 금지시킨 겁니다. 예수님이 분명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야 첫째 가는 인생이라고 하셨는데 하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어린아이를 영접하기는커녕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사람을 금지시키고 막아섰습니다. 결국 예수님이요, 아주 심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지옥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지옥. 현대인의 성경으로 사십이 절, 사십칠 절까지를 읽어드립니다. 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죄짓게 하는 사람은 차라리 목에 큰 맷돌짝을 달아 바다에 빠져 죽는 것이 낫다. 이 어린아이 하나를 죄짓게 하는 사람은 큰 맷돌짝을 목에 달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맞다. 낫다. 네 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잘라버려라. 두 손을 가지고 지옥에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불구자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곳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네 발이 너희 너를 죄짓게 하거든 잘라버려라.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절름발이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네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왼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예수님은 지옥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경고하신 겁니다. 그만큼 심각하게 느끼신 겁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품으라고 했더니 그것을 하기는커녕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사람을 막아서고 그 이유가 우리를 따르지 않아서 죄짓게 하거든 손이든 발이든 잘라버려라. 눈을 빼버려라. 이런 지옥의 경고의 말씀을 하실 정도로 요한 또 제자들 바뀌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제자들의 마음에 무엇이 필요했을까요? 어떻게 하면 보잘것없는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마음으로 살 수 있을까요?
사실 예수님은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천대받는 여성들, 또 죄인들, 이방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을 만나셨습니다. 그들과 식사를 하셨고, 그들과 대화를 하셨고, 그들을 부르셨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당시 사회로는 도저히 아무도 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든 누가 죄인이라고 하든 누가 이방인이라고 만나지도 않죠 상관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영접하시고 섬겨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그들의 문제를 고쳐주셨습니다. 또 사실 보면 제자들은 얼마나 미숙합니까? 정말 미숙하죠. 가는 곳마다 싸우고 내가 더 일 등 될 거야. 내가 예수님의 일 등 제자야. 서로 다투고 권력 욕심, 성공하고 싶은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에 든 적이 제대로 없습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결국 모른다고 부인하고 다 도망을 갔습니다. 예수님은 이걸 아셨지요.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이끌어 가셨고 하나님께 제자들 때문에 불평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왜 이런 제자 주셨습니까? 제자들 왜 이 수준밖에 안 됩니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이런 부족하고 연약한 제자들, 그들을 품으시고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과연 제자들의 마음에 없었던 것이 뭘, 무엇이 문제일까? 예수님의 마음에는 무엇이 있었, 있으셨을까? 곰곰이 묵상하다가 마음에 떠오른 것은 바로 이 구절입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삼십칠 절 우리는 상징적으로 이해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아, 어린아이를 영접하라는 것, 예수님처럼 어린아이 영접하면 예수님을 영접하라는 것, 이것은 아, 그만큼 어린아이가 중요하다는 의미구나. 어린아이를 좀 잘 대하라는 의미구나. 요 정도 수준으로 상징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실제로 그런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나라고 생각하신 겁니다. 나. 어린아이를 나라고 생각하신 겁니다. 어떤 상징, 상징이나 어떤 비유가 아니고요.
어린 아이를 실제로 나라고 생각하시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모든 사람의 죄를 내 죄라고 여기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모든 사람의 죄를 내 죄라고 인정하시고 그렇게 정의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 사람들의 죄를 내 죄로 짊어지시고 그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겁니다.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저 사람들의 죄가 내 죄이기 때문에, 저 사람들을 나로 느끼시기 때문에 내가 죽으면, 죄를 대신해 죽으면 저 사람들의 죄가 용서되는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이런 마음으로 이런 계획을 가지고 예수님을 우리 대신 죽게 하신 겁니다. 실제입니다. 어떤 상징이 아니고요. 실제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죄 용서를 받고 깨끗하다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실제입니다. 어떤 상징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영접하시고 죄인들을 만나시고 누구를 만나도 그들을 품으셨던 이유는요, 그를, 그 사람을, 어린아이를 나라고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은 나야. 이런 마음이시니까 누구를 만나도 구분이 없습니다. 높낮이가 없습니다. 누구를 만나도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왜 죄인들과 식사하십니까? 라고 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높낮이가 없기 때문에. 동등한 가치로 대하시기 때문에, 저 사람을 나로 여기시기 때문에, 죄인이든 아이든 여성이든 누구나 동등한 가치가 있는 사람으로 대하신 겁니다. 또 이런 마음이시니까 편가르기가 없습니다. 편가르기가. 믿음 안에 편가르기가 없습니다. 사십 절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마가복음 삼 장 삼십오 절에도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시다. 우리 편 내 편이 없습니다. 믿음 안에 우리 하나님이라는 한 아버지 안에서 형제, 자매, 자매 다 가족입니다.
편가르기, 누구 편, 내 편, 우리 편, 상대방 편이 없습니다. 인종, 지위, 나이, 성별에 상관없이 편이 사라집니다. 시기와 경쟁이 아니라 다 믿음 안에 한 형제 자매입니다. 또 그러니까 화목이 가능합니다. 화목이 가능합니다. 오십 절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사람 사이에 화목이 가능합니다. 높낮이가 없고 편가르지 않고 시기와 경쟁이 없으니까 화목합니다. 화목합니다. 그 사람이 잘 되면 내가 잘 되는 것 같고, 그 사람이 안 되면 내가 안 될 것 같아서 위로하고 도움을 주고 화목이 가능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나처럼 사랑하라. 오늘 그 말씀입니다. 어린아이를 나처럼 여겨라. 이웃을 나처럼 사랑해라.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들 첫째가 되는 길, 예수님의 말씀대로 누구를 만나도 나라고 대하고 나처럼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습니까? 우리 가족들을 대할 때 어떤 마음입니까? 우리 가족 안에서 나는 첫째 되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믿음의 형제 자매를 대할 때 어떻습니까? 나는 첫째 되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내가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만나는 나의 인생과 나의 하루가 어떻습니까? 하나님 보실 때 첫 번째 되는 인생입니까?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섬기며 사랑하며 화목하는 삶, 하나님 보실 때 위대한 첫째가 되는 인생입니다. 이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하셨습니다. 누구를 만나도 나라고 여기셨습니다. 저 사람을 나라고 여기시며 그를 아끼시고 사랑하시고 대해 주셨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입니다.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 가족을 생각하며 가족을 내 몸처럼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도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경쟁은 심해지고 있습니다. 사랑은 상대적으로 식어갑니다. 화나는 일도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누구를 만나도 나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님처럼 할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온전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유혹도 이기시고 죄의 본성도 없으셔서 완벽한 인간으로 오셨기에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죄인들을 위해서 죽으심이 가능하셨습니다. 우리를, 나를 정말 사랑하시고 그 마음으로 대신 죽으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지 못합니다. 연약하지요. 유혹에 약하고 내 죄 본성, 육신의 본성이 있습니다. 예수님만큼 못합니다. 그런데 오십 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저는 소금이 이렇게 이해되, 이해, 이해가 됐습니다. 사랑의 짠맛입니다. 예수님처럼 완벽하진 않지만 사랑의 짠맛을 잃으면 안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나라고 늘 생각하며 자비의 짠맛, 섬김의 짠맛, 어쩌면 희생의 짠맛, 그 소금의 짠맛을 잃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완벽하진 않아도 우리 가족과 같은 믿음의 형제 자매와 성도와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나라고 여기시며 이 짠맛을 잃지 않고 살기를 원합니다. 사랑, 자비, 섬김, 희생, 용서, 긍휼, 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장 위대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또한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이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이고 도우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 보실 때 첫째 되는 삶을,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